있었던 이야기죠. 삼 절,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이야기들. 어, 좋은 군사라는 사실, 네가 하나님의 군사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라. 더 나아가서 너는 경기하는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너는 씨 뿌리는 농부인 것을 기억하라. 이 일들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말다툼으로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말다툼이나 논쟁으로 전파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선포되어지는 거예요. 그들이 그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자는 들을 것이고요. 예, 볼 수 있는 사람은 보여지는 거죠. 그들에게 보, 소경에게 보라고 아무리 많이 소리친다고 해도 소경은 안 보여요. 소경이 볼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보게 해줘야 돼. 눈을 열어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고 성령의 역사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말다툼할 이유가 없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다툼하는 것은 뭐예요? 유익이 하나도 없나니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하느니라. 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자. 세상적인 건 얘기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이것은 바로 진리 면에서예요. 이것은 바로 생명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한 것에 있어서 깨닫지 못하고 이야기할 때 그것은 바로 부끄러운 일인 것이죠. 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진리를 붙잡고 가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은 삶의 열매를 드리는 자, 그가 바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입니다. 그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조되는 말이 십육 절에 나오죠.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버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망령되고 허탄한 말, 무슨 뜻이에요? 비진리란 얘기죠. 진리와 대초, 대조를 이루고 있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 세상 이야기로 말하면 그건 옳은 이야기예요. 이 세상 말로 말하면 그것은 정말 진리에 마땅한 말이고 타당한 말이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과 대척점에 있을 때 그것은 망령되고 허탄한 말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다른 곳에서는 그걸 갖다 뭐라 그랬어요? 거짓말이라고 말한 거죠. 진리와 대척점에 있는 말, 거짓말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버려야 되죠.
네, 우리는 세상 얘기하려고 모인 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하나님의 백성에 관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관해서 우리는 말씀을 나누고 그 나라를 소망하고 그리고 그 나라의 언어들을 익숙해지기를 원해서 나온 자들이지, 이 세상 속에서 훈련을 받기 위해서 나온 건 아니에요. 이 세상을 위해서 훈련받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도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버리라. 그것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느니라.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것들이다. 세상에서 출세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들이 그래서 믿음으로 돌아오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clears throat> 그들의 말은 아예 아예 여기다가 이제 악성 종양이란 말로 바꾸어서 썼는데, 어, 과거의 그 개역 성경은 이걸 독한 창질과 같아서 이렇게 말했죠. 독한 창질, 예, 마루, 마루 그, 음, 창 끝에 독이 묻어 있는 것 같은 이란 의미인 거죠. 그것을 이제 악성 종양이라는 말로 바꾸어 썼는데, 그건 퍼지는 거죠. 점점 점점 쉽게 퍼져요. 그리고 그것을 사람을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이거 앞에 있었던 디모데전서에도 나왔던 사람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도 나왔던 사람이에요. 그들의 말이 무슨 말일까요? 십팔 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무엇이 그릇되었느냐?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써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부활에 대하여서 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활에 대하여서 정말 바른 신앙을 가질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이 부활을 그냥 한순간의 사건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엄청난 실망들이죠. 어, 지금 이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은 역사 이후에 일어날 한순간의 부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이 사람들은 또 예수의 때에 이미 부활은 끝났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알아요?
우리의 예수를 믿는 그날부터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가 부활의 과정을 거쳐가는 사람들이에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순간순간과 함께 새 사람으로 순간순간 완성되어져서 우리는 부활의 완성에 이르는 거예요. 어느 순간 지나가 버린 것도 아니고 이후에 올 일도 아니고 지금 우리는 이 부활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날 우리는 완전한 부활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시간과 공간적인 개념만 가지고 이 땅에서 한순간에 부활되어지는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아니요. 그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 굼벵이가, 굼벵이가 땅속에서 살다가, 굼벵이가 칠 년씩이나 땅속에서 산다네요. 굼벵이가 칠 년 동안 살다가 때가 되면 거기서 땅에서 나와서 나무로 막 기어 올라가죠. 굼벵이의 모습을 벗어야 돼요. 그 과정이 잠깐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서 등을 터뜨리고 나비가 나와요. 매미가 나와요. 그죠? 그 과정 속에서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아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서 쉽게 나오면 그는 나르지 못하는 나비가 되고 말죠. 나르지 못하는 매미가 되고 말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있어요. 우리는 그 과정을 결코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가 뭐예요? 난 구원 받았어 이러고는, 구원은 구원이라는 그 과정 자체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한순간에 다 구원된 것 아니에요. 옛사람은 여전히 남아있고요. 새사람은 우리 속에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새 생명이 살아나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창공을 나르는 매미처럼 날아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의 진리를 굳게 잡아야 돼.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가져야 되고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확실한 믿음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아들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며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주님과 한 몸을 이루어요. 영원히 한 몸을 이루어요. 그리고 성전으로 온전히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되는 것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불의에서 떠난다. 우리도 이것도 이제 세상적인 단어로 해석하면 의롭지 못한 행위에서 떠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만은 불의라는 단어를 관계 용어, 하나님과의 관계 용어 속에서 창조주는 창조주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의로운 삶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게 사시기 때문에 그분만 의로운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피조물로서의 역할을 다 감당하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불의한 자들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땅에서 그 불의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에 따른 자로 만들어져 갈 것을 기대하며 나가야 되는 거죠. 그게 뭐예요? 불의에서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지 말아야 돼요. 이십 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큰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있는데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여기서 우리는 또 이제 아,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귀하게 쓰는 그릇이 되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그릇으로 만들었으면 어떤 그릇으로 쓰임 받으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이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시면 돼요. 건강하신 분은 건강하게, 연약한 분은 연약하게, 병든 사람은 심지어 병든 모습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라는 사실을 안다면 거기서 평강을 누리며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쓰임받는 사람이냐라는 거죠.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이 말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면. 하나님과 품질이 달라요. 그러면 그 품질이 다른 것이 그 위에 올라가 있으면 더러운 거예요. 예. 깨끗한 자리에 깨끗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다른 물질이 들어가 붙어 있으면 그건 더러운 거예요. 그럼 우리 속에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가 귀히 쓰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가 천히 쓰더라도 상관은 없어요. 쓰임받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준비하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선한 일에 준비된 자가 되어져야 한다 라고 말씀하면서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clears throat> 시편 백십구 편에 말씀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여호와의 말씀으로 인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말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진리의 말씀으로 채우라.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에 의한 삶을 살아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고요, 다툼을 하지 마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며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기억하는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여기 회개라는 말 어떤 것이라 그랬죠? 회개. 아, 나 그거 잘못했어. 이젠 그렇게 안 할 거야. 그 정도의 아니에요. 이 회개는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죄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그게 죄예요. 거기서 돌이켜 하나님이 주인이구나로 가는 것. 그럼 나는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깨달아 알고 가는 것. 그게 회개예요. 진정한 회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세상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주인 되어지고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내 판단이 옳다고 생각했던 것은 내려놓고 하나님이 옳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는 죄인인 것이 드러나고 하나님은 의로운 것이 드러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닮아가고자 하는 그 열정으로 나아가는 사람, 그가 뭐예요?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른 신앙의 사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과 진리를 전달하는 진리의 통로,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기도의 제목을 먼저 드릴게요. 태산아파트 백이 동 천백십, 아, 천백팔 호에 사는 이혜연 집사가 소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의식이 없답니다. 그래서 의식의 회복을 위해서 음, 기도해달라고 기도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또 우리 어, 오늘 음, 우리 신현자 전도사님 오늘 또 외국 간다며? 어, 가셨다가 또 이제 러시아에 가셨다가 예, 오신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선한 길 인도해 주셔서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또 우리 음, 우리 자녀들 가운데 해외에 나가서 이제 학교에 가기를 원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들, 또 이렇게 직장생활하는 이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생명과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선 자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모든 환경들이 되게 해주시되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과 오늘 또 이렇게 기도 제목으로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딸을 기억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인도하시고 완성시켜 가시지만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간절한 가족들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사지백체후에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치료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집사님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또 이렇게 러시아로 또 이렇게 떠나는 우리 신전도사님 가는 길 오는 길 지켜보아여 주시기를 원하며 보아야 할 것들을 보고 느껴야 될 것들을 느끼고 돌아오는 귀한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해외에 나가 있는 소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 있게 주시고 잘 준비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능력을 갈고 닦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며 또 취업차 나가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서나 언제나 임마누엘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군에 나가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이여 시험을 준비하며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청년기에 있는 우리 청년들 좋은 믿음의 배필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누리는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금년에 전도의 아버지며 귀한 계획들을 가지고 수고하고 있는데 수고하고 힘쓰고 애쓰는 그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맺혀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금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임마누엘의 삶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